팽만감은 소화관의 과도한 가스로 인해 발생하는 불편한 감각일 수 있습니다. 보리차의 진정 성분은 소화 시스템을 통한 가스의 이동을 촉진하여 팽만감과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소화 불량은 과식, 맵거나 기름진 음식 섭취, 너무 빨리 먹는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이뇨 특성을 포함한 보리차의 소화 이점은 소화 불량을 완화하고 더 편안한 소화 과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수분 공급은 규칙적인 배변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보리차를 정기적으로 마시면 적절한 수분 공급에 기여할 수 있으며 변비를 예방하고 규칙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소화관의 염증은 다양한 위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보리차의 항염증 성분은 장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민감하거나 염증이 있는 소화 시스템을 가진